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처음 펼쳐지는 경기죠. 레이커스가 안방에서 말벌 군단을 상대합니다. 그린의 공격 리바운드 가담이 좋았죠. 르브론의 롱패스를 받는 돈치치. 맛있게 받아먹습니다. 받자마자 삼 점 시도하는 브리지스. 최근 열다섯 경기에서 십이 승 중인 레이커스죠. 이번엔 돈치치가 베이스볼 패스를 뿌려줍니다. 르브론에게 제대로 연결됐죠. 히트 체크해보는 르브론. 삼 점이 꽂힙니다. 하치무라가 다시 연결하는데요. 초반부터 르브론이 폭발합니다. 현재 십삼 승 삼십구 패 중인 샬럿. 하치무라가 자리를 잘 잡았네요. 돈치치의 패스도 좋았죠. 수비수 사이를 비집고 들어갑니다. 휘슬은 불리지 않네요. 조금은 자신감이 없어 보이는 돈치치. 윌리엄스가 팀으로 복귀했군요. 빠르게 가운데로 파고드는 브리지스. 하치무라의 골밑 공략이 좋습니다. 르브론을 본 돈치치. 공교롭게도 햄버거 광고가 뜨네요. 휴식 시간을 가지는 르브론. 이 분 뒤 돈치치도 들어옵니다. 브리지스가 동점을 노리네요. 레이커스의 턴오버가 상당히 많죠. 말벌 군단의 역전 찬스입니다. 하지만 공격자 반칙이네요. 빈센트에게 오픈 찬스가 납니다. 이번엔 반대편에서 피니 스미스. 연속으로 성공시키는 레이커스. 갑자기 삼 점이 터지기 시작하네요. 또 하나 꽂아주는 빈센트. 구 대 영 런 중인 레이커스죠. 르브론의 패스가 다소 부정확했습니다. 구 턴오버째. 피니 스미스의 삼 점 시도. 말벌 군단의 일 쿼터 마지막 공격인데요. 커리가 해결해주네요. 하치무라의 미드레인지 점퍼. 라멜로가 크로스오버로 파고들죠. 서서히 따라붙기 시작하는 샬럿. 르브론이 하나 만들어줍니다. 밴더빌트의 슬램덩크. 이번엔 일 대 일을 시도하죠. 라멜로는 삼 점으로 응수합니다. 리브스에게 패스가 잘 들어갔네요. 커리가 수비진을 찢고 들어가죠. 크넥트의 슛감은 어떨지. 들어갑니다.
다재다능한 스탯을 기록 중인 하치무라. 바운스 패스가 잘 들어갔습니다. 브리지스를 밀어붙여보는데요. 스텝을 밟으며 어렵게 올라갑니다. 돈치치의 paint zone 침투. 환상적인 패스네요. 빠르게 피니 스미스에게 연결. 다시 리드를 벌립니다. 화려한 풋워크를 선보이네요. 리드 중이지만 아쉬웠던 전반전입니다. 구십사 경기 연속 삼 점 슛을 기록 중인 돈치치. 후반전에는 슛감을 찾을 수 있을까요? 공간이 생기자 deep three 올라갑니다. 라멜로의 쓰리포인트. 여유롭게 하나 더 올라가죠. 그물을 가릅니다. 리브스도 하나 던져보는데요. 장군 멍군. 유기적인 passing 게임이죠. 르브론 to 헤이즈의 alley-oop 플레이. 턴오버 숫자가 똑같아졌네요. 드리블 치고 나가는 리브스. 하지만 더블 드리블을 해버리고 마네요. Shot clock 이 초 안쪽으로 공을 뺏어낸 돈치치가 직접 올라갑니다. 패스길을 잘 차단하고 속공까지 마무리해주네요. 반대편 사십오 도 지역에서도 시도하는 리브스. 과감하게 paint zone 침투하죠. 리브스가 잘 돌아섭니다. 하치무라에게 꿀패스 전달. 돈치치의 레이저 패스도 시전되네요. 또 하나 받아먹는 하치무라. 야투율이 좋지 않은 브리지스네요. top에서 삼 점포 노려보죠. 리브스가 파고드는데요. 반칙이 불리지 않자 심판에게 강력하게 어필합니다. 곧바로 퇴장을 당하네요. 타격이 클 수밖에 없는 레이커스. 양팀 칠 점 차인 상황. 브리지스가 서서히 슛감을 잡습니다. 이 점 차로 추격하네요. 이제는 역전까지 노리죠. 커리는 비워두면 안 됩니다. 십칠 대 일 런을 달린 말벌군단. 라멜로의 전매특허 슛이죠. 볼의 슛감도 다시 돌아왔는데요. 레이커스는 비상입니다. 리브스 퇴장 후 십팔 대 일 런 중인 샬럿. 하치무라의 catch and shoot.
다행히 한숨을 돌리는군요. 돈치치가 공을 놓치는데요. 심판에게 항의합니다. 르브론이 나설 때죠. 여전히 일 옵션. 릅땅탕탕을 시전해버리네요. 조금 터프한 middle jumper. 돈치치가 드디어 하나를 터트립니다. 그래도 분위기 탄 레이커스. 다시 역전하네요. 라멜로가 어렵게 빼줍니다. 받자마자 돌진하는 르브론. 윌리엄스를 상대로 강력한 one hand slam을 작렬시키네요. 정말 대단합니다. 충격받은 브론이. 정말 믿을 수 없는 physical이네요. 하지만 삼 점으로 다시 역전하는 샬럿. 르브론은 추격 의지를 드러내죠. 삼 점포까지 터트립니다. 핀니 스미스에게 연결. 재역전하는 레이커스. 헤이즈의 침투를 잘 봐줬죠. Alley-oop 덩크. 거의 트리플 더블급 활약이네요. Shot clock 얼마 없는 상황. 브리지스의 손끝은 여전합니다. 돈치치를 가볍게 제쳐버리는 라멜로. 완벽한 크로스오버에 이은 playmaking이죠. 공간이 생기자 던져버립니다. 또 하나 추가하네요. 아직 승부는 알 수 없죠. 헤이즈가 림을 파괴합니다. 돈치치가 공격 리바운드를 따내네요. 코너 쪽이 비었는데요. 역전 샬럿 호네츠. 중요한 자유투입니다. 이 구는 성공할까요? 라멜로가 다시 한번 파고드네요. 아름다운 finger roll로 사 점 차 리드를 만듭니다. 포효하는 라멜로. 르브론이 회심의 삼 점 슛을 던져봅니다. 일단 성공하면서 일 점 차. 외로운 르브론입니다. 두 개 모두 성공하며 삼 점 차가 되네요. 과연 동점은 가능할지. 아쉽게 패합니다.